오늘은 거실 커피 영상을 찍고자 합니다. 그런데 우선 우리 집에서 바라본 바깥 풍경을 먼저 여러분에게 보여주겠습니다. 저기 보이면 보이는 지금 차들이 오가는 길이 바로 영산강 하구언 길입니다. 지금 퇴근 시간이 돼서 지금 시간이 한 여섯 시 십 분 정도? 그래서 퇴근 시간이 돼서 열심히 일하고 집으로, 집으로 퇴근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 차량이 꼬리를 물고 있고요. 저 멀리 보이는 산이 바로 영암 월출산입니다. 영암 월출산이고 거기 흐르는 강이 영산강이겠죠. 저희 집 거실 커피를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커피를 좋아하게 된 것은 어, 우연히 우리 마님을 모시고 광주 신세계 백화점을 지금으로부터 한 십여 년 전일 거예요. 갔는데 거기에 이제 아마 스타벅스가 우리 전라남도 광주 통틀어서 아마 한 군데에 있었을 거예요. 거기서 어, 아메리카노를 한 잔 어, 시켜서 먹었는데 너무 환상적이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커피 마, 마니아? 커피 매니아가 됐어요. 그래서 커피를 즐겨 마시다가 또 어느 날 어, 심심해서 차를 몰고 드라이브 겸해서 고흥 쪽, 전라남도 고흥반도 고흥 쪽으로 가서 거기에 또 어, 앞에 거금도라는 섬이 연육이 돼 있어서 그쪽으로 차를 몰고 가다가 어느 마을에 보니까 어, 커피 농장 체험이라고, 체험하는 곳이라고 써져 있기에 거기에 차를 멈추고 안에 들어가서 커피를 보게 됐어요. 그런데 거기서 어, 종자 화분에 아주 이제 싹을 틔워가지고 아주 작은 거, 어, 세 주를 사왔습니다. 화분에. 얼마에 샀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하여튼 세 주 사와가지고 저희 형제에게 하나씩 나눠주고 사온 거니까 저도 하나 길렀어요. 근데 저는 이제 아파트에 사니까 이렇게 살아있고 저희 형제들은 일반 주택에서 그런지 추워서 죽었어요. 근데 저랑 하여간 이것이 지금 한 육, 칠 년 자란 나무입니다. 제일 가운데 있는 나무가 아, 나무입니다. 저랑 한 육, 칠 년 동고동락했죠. 가운데 보시면 아주 큰 나무, 저게 바로 우리 집, 음, 저랑 같이 이렇게 동고동락한 칠 년생, 예, 이름은 거금입니다. 거금도에서 왔다 해서 거금, 거금이라고 이름 붙여놨는데 아마 이게 거금을 불러줄지, 일단 이름은 거금입니다. 가까이 가서 보면 지금, 어, 꽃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꽃이, 꽃이 많이 피어 있어요. 지금 보시면 아주 아름다운 꽃이 피어 있습니다. 이 커피꽃 향은 얼마나 또 좋고 어, 그런지요. 지금 꽃이 많이 폈죠. 지금 눈송이처럼 올겨울에 눈을 못 봤는데 대신 이렇게 눈송이처럼 많이 피어 있습니다. 꽃들이 보시면 아주 많이 피어 있고요. 가까이 가서 보면은 어, 커피꽃들이 무척 예쁩니다. 자, 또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피어 있고 아주 속에까지 또 지금 위에도 꽃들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지금 꽃들이 아주 만발했어요. 지금은 사월 이십일인데 이렇게 꽃들이 막 피어 있습니다. 근데 실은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미 일월에 꽃이 피어가지고 이렇게 열매가 지금 맺혀 있어요. 뭐 엄청 열매들도 맺혀 있습니다. 한 마디에 심지어 많은 거 세보니까 한 마디에 한 열두 개씩도 맺혀 있기도 합니다. 엄청 맺혀 있어요. 또 현재 맺혀 있는데 또 꽃을 피워요. 또 이거 정말 무슨 난리인지 모르겠어요. 또 꽃 또 피고 있어요. 또 피고 있고 지금 뭐 보시면 열매들이 엄청 열려 있습니다. 열매와 꽃이 또 동시에 있는 데도 있어요. 뭐 이렇게 보시면 어? 사방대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나무 가지마다 이게 바로 거금이 이 꽃 상태입니다. 아주, 아주 예쁘게 피어도 있고 열매도 맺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옆에 있는 친구들이 이 거금이 자식들입니다. 거금이에서 씨앗을 받아가지고 한 이 년 전에 제가 다시 싹을 틔워가지고 요 이름이, 요게 이름이 오션입니다. 오션이. 근데 오션이도 한 이 년 한 반쯤 됐을까요? 지금 꽃이 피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 조그만 것도, 어, 요것도 지금. 그리고, 아, 이건 이름을 내가 아트로 지어놨어요. 아트. 이게 이름은 아트입니다. 얘 이름은 아트. 예술적으로 지금 아주 이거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 좀 더 화분을 좀 큰 거에다 길렸는데, 에, 요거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으로 쭉 가서 보시면 이게 이제 이 중에 어떻게 보면 제일로 큰 형벌인데, 에, 우미입니다. 우미. 우미. 이름이 우미. 이름이 우미고, 제일 막둥이 정도 해당하는 이 녀석이 이 빌이라는 녀석이에요. 빌, 빌. 다 이름을 붙여놨죠. 빌. 그래서 이 자녀들이 네 주가 지금, 어, 빌이, 예, 우미, 아트, 오션. 지금 이렇게 해서 저희 집 거실에는 다섯 주의 커피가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커피를 좋아하다 보니까 커피를 거실에서 이렇게 기르고 있습니다. 음, 지금, 어, 제가 동고동락을 하고 있죠. 어, 그리고 여러분에게 소개해 줄 게 또 하나 있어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무슨 병이 있죠? 어, 여기 이제 커피 꽃차입니다. 커피 꽃차. 요 병에 든 것이 그냥 커피 꽃을 그냥 따서 말린 겁니다. 이 커피 꽃차. 두 번째 가운데 있는 요거는 제가 커피꽃을 따서 볶았습니다. 아주 정성스럽게 볶은 차가 바로 요거가 되겠습니다. 가운데에 들어있는 거. 그 다음에 왼 오른쪽에 있는 요거는 제가 제일 정성을 들여서 요거는 또 쪘어요. 쪘어. 한 열 번을 아주 짧은 시간에 쪄서 말리고 열 번을 찌고 말리고 찌고 말리고 해서 어, 요건 쪄서 만든 차입니다. 근데 역시 정성을 제일 많이 들였던지 맛을 보니까 요게 제일 맛있어요. 이게 향도 은은하고 아주 좋아요. 요것이 제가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커피꽃차입니다. 커피꽃차. 어, 아주 얻기가 어렵죠. 어, 단지 저는 이제 실내에서 기르기 때문에 제가 일일이 이 꽃이 맺히고 나면은, 씨앗이 맺히고 나면은 하나씩 하나씩 다 모아서 이렇게 말리기도 하고 볶아보기도 하고 덮는다고 하죠. 덮, 덮어도 보고 또 쪄보고 해서 지금 만들어 놓은 커피차입니다. 요 세 개. 예, 혹시 관심 있는 사람들이 커피꽃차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향도 좋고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예, 지금 커피, 이 거실 커피 이 영상 처음으로 한번 제가 찍어봤습니다. 뭐 이렇게 됩니다. 지금 눈송이 같은 꽃입니다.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더 가까이 비춰볼까요? 향기를 어떻게 말로는 표현할 수는 없고요. 정말 향긋하니 화장품 특수한 향수 냄새와 같습니다. 커피는 마셔봤지만 여러분 꽃을 처음 보시는 분들 있겠죠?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커피꽃입니다.
자, 이제 나머지 꽃들도 잘 커서 무럭무럭 자라서 많은 열매를 맺어서 커피꽃차도 어, 많이 만들어지기를 바라봅니다. 여러분 영상 잘 보셨는지요? 커피 좋아하는 사람들 커피 한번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어렵지가 않아요. 따뜻하게만 하면 잘 자랍니다.